환영하고 또 새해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서로 간의 얘기는 안부는 조금 이따가 계속 이어해 주시고요. 신년교례회 본일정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매일신문사가 주최하는 2018 대구경북 신년교례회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이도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매년 바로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 새해를 시작하게 됩니다. 저도 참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매일신문사가 주최하는 2018 대구경북 신년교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희망찬 2018 화이팅! 3초 정도만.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슨 일이든지 술술 다 풀린다 그러는데 오늘 이 자리에서 첫날 여러분과 함께 뵙고 들어오면서 인사를 나눌 때 면면을 보면서 귀하신 분들이 정말 어렵지만은 이 좋은 걸음을 해주셨구나 생각하면서 여러분 얼굴 한 분 한 분을 떠올리면서 마음으로 묻.
존경하는 대구 경북 시도민 여러분, 그리고 자리를 함께 해주신 각계각층 우리 지역의 지도자 여러분, 2018년 새해가 힘차게 밝았습니다. 우선 대구시장이 새벽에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참으로 소중한 자리입니다. 새해를 열면서 우리 지역의 지도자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그런 뜻깊은 자리입니다. 오늘 이렇게 소중한 자리를 만들어주신 우리 매일신문사 여창환 사장 신부님과 그리고 수고하신 매일신문 관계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통합신공항 건설은 우리 대구 경북의 미래를 걸린 가장 중요한 과제입니다. 우여곡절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는 열어나가야 됩니다. 대구 경북을 세계의 미래로 열어나가는 그 중심에 통합신공항이 있게 될 것입니다. 저 또한 언제나 시도민 여러분과 함께 성공한 대구 경북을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대구 경북의 위대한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고 땀 흘리겠습니다. 존경하는 대구 경북 지도자 여러분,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한반도의 새벽을 여는 동해 일출과 더불어 대구 경북의 새날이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지난날 주름을 확 내려놓고 새로운 결기로 함께하는 귀한 행사 정말 고맙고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대구 경북, 그래서 대한민국의 모습을 함께 그려가는 그런 지역이 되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판단으로 다시 한번 다지고 다졌으면 합니다. 저도 그 가운데서 최선의 모습으로 작지만은 여러분을 바라보고 가겠습니다. 고맙다는 말씀으로 끝을 맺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해도 더 건강하시고 또 복 많이 받으시고 특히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겪고 있지만 대한민국의 정신적 원본이라고 자부해온 대구 경북의 새로운 도약을 이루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권 시장님 큰절 하는 걸 보니까 저도 마음에 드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숙이겠습니다. 해내십시다. 해낼 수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라고 뭐 별로 어렵지 않을 겁니다. 제가 보장하겠습니다. 힘내십시오.
한번 들어봐 주시겠습니까? 선의의 경쟁을 다짐하는 뜻에서 손 잘 잡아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세 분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여기서 제가 제일 동생입니다. 시장님, 도지사님, 우리 도지사님 한복 보기 좋습니다. 내년에 저도 한복 입을 수 있을는지 요 한 말씀 들어보고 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에 잠시 소리가 물렸습니다만 두루마기 입고 와도 되겠습니까? 라는 말씀이셨어요. 제가 대신 전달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대구상공회의소 진영환 회장님의 건배사였습니다. 여러분, 손이 되시면 큰 박수로 화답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정면 봐주십시오. 촬영합니다. 셋! 여러분 힘찬 박수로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2018년 대구 경북의 화합과 발전을 기원하는 세리머니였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정면 봐주십시오. 네, 하나 둘 셋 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하나, 둘, 셋, 파이팅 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찍습니다. 네, 역시 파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앞을 봐주십시오. 정면입니다. 정면. 네, 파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정면 보세요. 정면. 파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촬영합니다. 앞을 봐주십시오. 네, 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메인 기사님 좀 비켜주세요. 휴대폰 찍습니다.
고기 같이 찍는.